구독과좋아요 눌러주세요. 왜 안 눌러? 왜 안 눌러?
제가 마음을 연 친구들이 그래도 진짜 극소수긴 해요.
응, 응,
그리고 전 단체로 못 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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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단체로 친해지는 데는 너무 힘들어서
그것도 마찬가지야. 내 와이프 네 명 이상은 안 돼. 나까지 포함해서 네 명이니까 세 명까지인 거야.
저는 그래서 친구 진짜 너무너무 친하게 잘 지내는 친구가 단체가 진짜 몇 명 없고, 아, 단체 한, 한 단체 말고는 단체는 아예 없고, 나머지는 진짜 개인으로만 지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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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친구의 남자친구, 뭐 여자친구 소개받는 것도 싫고, 뭐 이 친구의 친구를 아는 것도 싫고, 그냥 이 친구랑 나랑 교감이 있어서 이렇게 친해졌으면 이 여기서 끝인 게 저는 좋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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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단체면 이제 그렇게 해서 무리로 이미 알게 돼서 무리로 친해진 거니까 이건 별개지만, 그래가지고 좀 살짝 그 너무 공감이 좀, 예, 되는 것 같아요.
응. 비슷한 느낌이 좀 있어? 음,
그래서 이런 아까 얘기하신 그런 뭐 구해야 된다 막, 막 이렇게 막 하는 것도 물론 막 행동으로 막 하는 거 너무 좋긴 하지만 내 입장에서는 어 근데 파티를 연 장이 있잖아요.
음.
근데 이 장이 내가 애가 안 갇혔는데 <laughs> 애가 갇히지 않은 이 아이가 갇히지 않은 장에 막 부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것도 계속 지금 생각하는 거야. 왜 안 믿는 거야?
이게 아니 여긴 아니야 이랬는데 막 부셔. <laughs> 근데 막 이게 만약에 어머니 유품 막 이러면 친구 중에서도 제가 아이에스티제이, 친구가 이에스티제이거든요.
아, 음,
저랑 근데 진짜 오래됐어요. 저 열한 살부터 붙어 다녔던 친구고, 이제 고등학교, 중학, 아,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른 데를 다니고 이제 했는데, 그래도 결국 이제 결국에는 이제 서로 이제 오래된 친구인 정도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서로가 이제 조금 이제 의지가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이에스티제이와 아이에스티제이가 정말 다른 점은, 저는 출근도 외출이거든요.
음, 음, 음. 비슷하니까 그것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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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제 친구가 이에스티제이인데 출근을 외출이 아니래요.
아, 어.
어, 이게 무슨, 그러니까 이게 성, 성향, 성향이 다르다고 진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E랑 I 제외하고는 진짜 다 똑같은 친구니까 너무 재밌고 너무 잘 맞고 막 이 모든 게 짝짝꿍이 너무 좋잖아요.
이 입장에서 나 이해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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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심지어 오래됐으니까 서로가 얼마나 애틋하고 좋겠어요.
음,
이 친구도 저도 서로가 원앤온리인데, 근데 이제 가끔 놀란 게 나 진짜 출근을 오 일 동안 해서 주말에 진짜 어디 나가고 싶대요.
음, 음. 쉬, 쉬겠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
자, 이거는, 자, 이들은 이제 공감할 거예요. 아이들은 이제 이해 못하고.
제가 그래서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출근을 했는데 밖에 너무 나가고 싶대요.
밖에 개념이 다른 거지.
네, 그러니까 그들은 실내에 이렇게 있으면은 저는 이게 외출이잖아요.
응, 응,
근데 그들은 이게 외출이 아니래요. 실내니까 외출이 아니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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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공간이 천장이 있으면 외출이 아니래요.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 일을 하러 갔잖아. 일을 하러 간 거는 일을 하러 간 거잖아.
그러니까 즐거운 게 아니니까 그런, 예, 그런가 봐요.
일을 하러 간 거지.
그래서 제 친구가 진짜 그래서 되게 좀 단아한 살짝 그 상이 종갓집 며느리상이거든요.
어, 어,
되게 단아해 보여요. 그래서 남들이 되게 오해해요. 저랑 친구랑 둘이 있으면은 제가 이인 줄 알고 그 친구가 아인 줄 아는데
어. 그러니까 이미지는 약간 더
정반대거든요. 종갓집 며느리상이라니까요.
아, 발음 잘해야 돼요. <laughs> 나 지금 어,
종, 종갓집 며느리상.
나 지금
종갓집 며느리상. 아, 어, 아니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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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이라고 들어가지고.
절대, 절대, 절대. 종갓집 며느리상인데 그 정도로 진짜 친구 외, 이, 이 이미지가 진짜 참하고 어른들한테 되게 진짜 잘하고
아니 너도 어른들한테 잘하잖아. 그거는 기본적인 게 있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는
저는 알고 봐야 잘하는 스타일이고
아,
그 친구는 딱 보잖아요. 바이브가 느껴져요. 와, 저 친구 진짜 며느리가 너무 잡고 싶은데? 뭐 이런 느낌. 그냥 이게 느껴져요.
어,
제가 봐도 느껴요.
그 친구는 무, 무, 무슨 일 하고 있어?
이십 아까 얘기한 쓰리상 친구.
어, 자, 또 오프로, <laughs> off the record가 어, 거의 한, 한 이십 분 넘게 뭐 off the record만 한 것 같아요.
와우. 아, <laughs> 죄송해요.
내가 카메라를 어, 카메라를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비밀리에 진행되는.
off the record용으로.
저 대기업 다녀요.
음. 그래서 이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는 분 중에 이제 이성인 분들, 남성, 여성 뭐 이렇게 다양하게 어, 어, 이성을 만나고 싶은 분들을 위한 팁을 좀 주자면 어때 너는?
전 이성을 만나고 싶은 팁이요.
음,
진짜 제가 그냥 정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음,
어쨌든 다른 성별이면 다른 성별이 느낄 수 있는 매력을 어필해야 되는 게 진짜 우선순위.
음, 매력을 다른 매력을.
네. 근데 이게 매력이 진짜 그냥 내가 만약에 물론 뭐, 뭐 무슨 결핍이 있어도 엄마 같은 매력. 여, 그러니까 제 여자 입장으로서 예, 엄마 같은 매력, 이모 같은 매력, 아, 다 잘 챙겨줘.
아, 그, 어, 그런 거 안 돼. 아유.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만나는 거에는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만나고 나서는 상관이 없는데 만났을 때는 진짜 의미 없고 만나기 전에 이제 진짜 내가 이거 진짜 쇼 봐야 돼 이러면은 필승은 내가 여자라는 거를 <laughs> 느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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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여자 입장에서 남자 입장에서 여자는 아, 그치, 그치.
아, 남자가 나를 봤을 때 쟤는 여자다. 여성이다. 그러니까 내가 엄마나 이모도 물론 여자지만 여자고 여성이지만 이게 아니라 내가 그냥 개인적으로 알고 지내고 싶은 여성이다로 이거 핀을 찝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그냥 여자 같은 매력?
이모가 아니고, 음, 음, 그렇지. 자, 그러면 그러면 여자 같은 매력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자 같은 매력은 솔직히 말하면 의상 진짜 너무 중요하고요.
여성 입장에서 이거는?
네.
응, 여성 입장에서.
아, 근데 이거는 아, 남성 입장이에요.
근데 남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응, 응,
의상은 남성 입장이에요. 왜냐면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옷이 남자들이 안 좋아하는 옷 되게 많잖아요.
응, 응,
그냥 그, 그, 그거 다 제끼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내가 여자로서 남자 너무 만나고 싶다 하면, 혹은 남자로서 내가 여자 너무 만나고 싶으면은 내가 좋아하는 옷, 내 친구들이 유행하는 옷이 아니라 진짜 그냥 여자가 좋아하는 옷, 남자가 좋아하는 옷이 뭔지 알아야 돼요.
응, 응, 응. 맞아.
네.
어, 나도 이거 공감.
이 스타일이 주는 그 감각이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러니까 감각으로 진짜 사람들이 되게 많은 걸 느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색깔이 만약에 노란색이면 노란색으로 필터를 빡 씌우면은 하늘이 하늘이 파란색이지만 노란색 필터를 씌우면은 이게 노을처럼 보이는 것처럼 옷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응, 응, 응. 그렇지. 응, 응,
그래서 와, 내가 이 사람 되게 차갑게 봤는데 옷이 되게 좀 따뜻하다 하면은 그걸 기분으로 느껴요.
음.
그냥.
어, 이거는 되게 큰 팁이다.
어, 전 그, 그거 기분으로 느끼거든요.
어, 되게 이게 스타일이 그게 감정이 될 수 있네.
네. 기분으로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나 되게 사실은 냉정하지만 따뜻한 츤데레야 라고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하는 것도 되게 웃기잖아요.
음, 이걸로 표현할 수 있는구나.
말로 얘기하는 거 웃기잖아요.
어, 어,
근데 그거를 내가 행동으로 하는 건 너무 어렵잖아요.
음, 의상으로.
그러면은 옷이나 스타일링으로 난 저는 이제 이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나 사실 너한테 되게 차갑게 굴지만 어 만약에 이 친구가 어 나는 근데 니트 잘 어울리는 남자 좋더라. 니트를 막 꾸역꾸역 입고 와요.
음, 음, 음,
어, 씨, 쟤 나한테 마음대로 하나 봐.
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럼, 그럼.
그런 것처럼 이, 그게 있죠.
오,
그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당연히 상대가 뭘 좋아하는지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어려울 때는 무조건 클래식.
아, 정석으로 가자.
무조건 클래식. 클래식이 절대 망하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음, 그럼 네가 생각했을 때 남자가 어떻게 입었으면 좋겠어? 셔츠?
아, 아니요?
그럼 뭐야? 음.
아, 근데 그건 만남의 횟수에 따라 달라요.
첫 만남이야.
첫 만남?
응.
근데 전제가 있죠.
소개받았어.
소개를 받았다. 그럼 셔츠가 맞아요.
아예, 어, 응.
그러니까 이거는 그 시간에 따른 것도 아니고 관계에 따른 것도 아니고 티피오예요. 무조건 티피오.
음, 그치. 상황이나 뭐, 응,
이 이게 무슨 상황이냐. 만약에 어 나 지금 어 정연아, 제 정연이가요.
응.
정연아, 나 지금 되게 괜찮은 친구가 있는데 너 한번 뭐 올래? 이렇게 그러면은 진짜 친구의 친구를 만나러 가는 게 아니라 와, 괜찮은 애가 있어?
나올래 해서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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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를 소개시켜주고 싶은가 봐 하면은 괜 괜찮게 그러니까 여성으로서의 괜찮은 그치만 너무
그럼 넌 뭐 어떻게 입고 와? 자, 오늘 의상은 여성을 어필한 건가요? 편함을 <laughs> 어필한 건가요?
일할 때 입는 옷이고요.
자, 이, 여기는 지금 일하러 왔습니다. 여기.
올블랙만 입고 일하고요. 그러면 옷이 블랙밖에 없네요. 죄송해요.
아니, 아니, 뭐, 그건 상관없고, 어.
근데 이제 그 그때 이제 만약에 어 정우야 너 소개를 받을래? 라고 해서 하면은 이제 그 친구의 좀 그것도 있으니까 이제 좀 더 뭐 원피스를 입는다든지 좀 단정하게 가겠지만 만약에 야 나 지금 술 마시고 있는데 너 와 와 와 이렇게 했는데 너 야 괜찮아 너, 너 되게 좋아할 걸 그래서 가면은 조금 더 프리하게 갈 수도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어르신이 소개해줬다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음, 음, 음. 근데 어르신일 때 왜 내 나한테 이렇게 손 지금 지금 봤죠?
아, 예, 예. 아, 만약에 어르신이 정현아 너 혹시 선 볼래? 너 이제 나이도 서른이야 선 볼래? 너 이제 투피스
아, 뭘 서른이 뭐, 아 무슨 선을 봐 서른은.
그 아니, 어, 어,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그쵸.
음, 티피오.
티피오 진짜 중요하다.
음,
이거를 아는 것도 진짜 하나의 감각이고 티피오가 완성이 잘 되는 남자는 여자를 만족을 못 시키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거는 센스지. 음, 음. 자, 들으셨죠?
진짜 중요해요.
어, 들으셨죠?
그러니까 티피오가 만족이 돼서 와, 저 남자가 때와 장소의 구분에 맞게 잘 할 수 있구나를 느끼는 순간부터는 의심이 살짝 없어진다고 해야 되나?
자, 티피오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조금 안심이 된다.
자, 저의 의상을 좀 오늘 티피오 짜였을 때 어떤 느낌이나요?
Nuclear launch detected.
집에 맞는 의상이죠.
<laughs> 그냥 굴러다닌 티를 티, 티 쪼가리를 입은
여기는 집이니까요. 아, 근데 여긴 집이니까요. 여긴 집이고 저는 제자고 그러면 <laughs> 더할 나위 없는 티피오다. 만약에 갑자기 여기서 선생님께서 기쌤이 막, 어, 막 이러고 세미 정장 입었다.
셔츠 봐.
막 근데 핑크야. 저, 저 그럼 저 기절해요.
아, 나 핑크 좋아해. 아, 핑크 좋아해, 나.
핑크 좋아하실 수 있죠. 저도 핑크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아, 좋아할 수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만약에 여기 방송을 보셨는데 들어왔는데 쌤 핑크 정장 입고 제가 핑크 원피스 있음, 입고 있으면은 그냥 어 뭐지?
<laughs> 그럼 이제 글씨체가 바뀌어야지.
어 쌤 잠깐 쌤!
소개팅가처럼 이제
쌤 죄송한데 혹시 <laughs> 잘 지내시나요? 댓글이 잘 지내실 자, 이거죠. 아니죠.
소개팅 분위기로 가야지, 그러면.
그쵸.
상황극 가야지.
그래서 이제 저는 티피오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티피오를 보는 이유는 센스다.
음, 맞아.
감각이다.
그게 되게 중요하지. 자, 아셨죠?
아셨죠? 저 문학 시간 좋아했어요.
나도, 나도. 문학 너무 좋아하고, 어,
어, 저 사실 음악하게 된 계기 뭔지 아세요, 쌤?
몰라, 몰라.
모르시죠? 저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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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오픈한 얘긴데 예전에 제가 음악이 좋아서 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음, 음.
글을 쓰고 싶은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현실적으로 문,
그러니까 문학 소녀를 꿈꿨던 거야.
문창과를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아, 문창과에 꿈이 있었구나.
못 갈 거라는 생각이 너무 딱 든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쓰고 싶다고 한 거지 과를 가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드니까 과를 알아봤는데 문창과인데 내가 여기 절대 못 가겠다 생각하니까 하, 고민하다가 그래?
가사를 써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아, 그래서 이, 이게 좀 덩어리가 큰 거고 가사는 좀 그래도
제가 그래서 되게 엄청 나중에 열아홉 살이면 진짜 나중에 회사, 네, 거기 학원 되게 늦게 간 거잖아요.
음, 갔잖아. 어, 음,
그러니까 그 계기도 그거였었거든요. 나는 애초에 이게 노래나 음악이 문제가 아니고 나발 이거 아니고 쓰고 싶은데 근데 어쨌든 이게 채택이 된 기준에 대해서 너무 깐깐하게 보는 걸 알고 근데 이게 막 이렇게 하이 피치를 빡 찍는데 쪼이는 성대를 쪼이는 가사면은 채택이 안 될 걸 알잖아요.
음, 음.
나중에
아, 음,
나중에 이거 다 쓰다 보니까 알잖아요.
음, 그치, 그치.
근데 제가 그거를 그때 전에는 부를 줄을 모르니까 이거를 답답한 거예요.
진짜 이거 처음 듣는 얘기네.
어, 진짜 완전 처음이죠.
음.
왜냐면은 그때 이걸 얘기를 하면은 제가
얘기하면 왜 안 돼?
아, 안 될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제, 제가 스스로 자신이 없어서 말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 이렇게 하면은 혹시라도 <laughs> 혹시라도 나를 조금 이렇게 할까라는 생각.
음, 여기 보고 얘기해 주세요. 아, 누군가가?
그러니까 물론 예, 누군가 나를 되게 안 좋게 볼 수도 있잖아요.
아, 진짜? 아, 정말 십 대의 마음이구나.
왜냐면은 저는 그쵸.
음,
왜냐면 저는 그때 그 당시에 그 학원에
음, 음.
데뷔조에 있는
친구랑 연애를 했어.
아, 아니 조, 조카가 있었어요.
그것도 아닌데 뭐.
제 조카, 촌수로 조카인데 데뷔했고 잘 지내고.
아, 촌수로 조카. 어, 어,
근데 제 조카예요. 저보다 나이 두 살인가 어린데.
어. 어. 그럼 삐 처리해줄게, 이건.
두 살인가 세 살.
어, 어.
네,
아, 진짜?
제 조카예요.
다시 너 얘기로 돌아와서, 아, 네가 이제, 그러니까 글을 쓰고 싶은 건데 가, 작사를 하는 걸로 해서 이제 좀 그런 좀 이해도가 있을까 해서 노래를 배웠다는 게, 나 이 접근이 너무 기특한데?
음, 좀 특이하죠. 근데 왜냐면은 제가 왜 그렇게 했냐면,
아니야, 특이한 게 아니고 기특한 거야, 이건. 자, 여기서 기티의 추천 도서 노희경 작가를 저는 좋아합니다. 음, 방송 작가님이기도 하고, 근데 사랑하지 않는 자 모두 유죄라는 책이 있어요.
음,
두껍지 않아요. 에세이집이라 두껍지 않은데 저는 솔직히 그거를 첫, 첫 문단에 확 때려 맞았어요.
뭔지 알아요, 근데.
나중에 한번 너도 봤으면 좋겠어.
저도 추천도 하나 해도 돼요?
좋아요. 여기 보고 얘기해주세요.
고전문학인데 변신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누구의 변신인지 얘기해주세요.
누군지 기억이 안 나요.
아, 변신이야?
네, 변, 이름 변신인데 내가 눈 떴는데 다음날 바퀴벌레로 난 거예요.
응.
근데 이게 원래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대치가 있잖아요. 가족으로 기대하는 치, 직장 동료 나를 생각하는 그 수준, 이게 있는데 내가 바퀴벌레가 됐다는 이유로 이거에 대해서 되게 달라지는 이 그 감정에 대한 그 되게 미묘한 내용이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되게 심오하다.
제가 진짜 어릴 때 읽었던 책인데 이거 되게 고전문학이에요.
엔딩을 하려고, 어, 엔딩 하려고 하는데, 어, 아, 그러니까 좋아하는 엔딩은 뭐냐면 너의 계획을 물어보는 게 엔딩이에요.
엔딩. 엔딩 좋아하시는 엔딩 있나요?
음.
저에게 어 너무 좋죠.
여기를 보고 얘기해줘야 돼. 앞으로 올해 계획일 수 있고 앞으로 뭐 계획일 수도 있고.
계획. 음,
뭔지 궁금해서.
여태 살면서 느껴온 계획이 저는 제가 좋은 어른이 되는 게 계획이거든요.
음. 음.
근데 네, 저 제가 근데 생각하는 좋은 어른이어야 돼요.
좋은 어른. 근데 나는 이거를 엔딩하면서 얘기하고 싶은 거기도 했는데, 어, 일단은 제가 지인이 많아요. 많은데 이 컨텐츠를 찍으면서 저도 고민을 하겠죠. 누구랑 어떤 얘기를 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할 텐, 고민할 텐데 굉장히 많이 부합된 친구니까 일단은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나는 네가 고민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음, 나는 너 자체가 너무 좋은 가치를 가진 사람이라는 생각이 있고, 또 우리가 또 미션이 있으니까 그걸 또 같이 하려면 얘기도 많이 할 거고.
우선 후회하지 말 것.
음. 음.
제가 어쨌든 사람이 살면서 맨날 선택하거든요. 내가 오늘 뭘 먹을까도 선택하고, 저녁에 뭐 먹을까도 선택하고, 오 분 잘까 십 분 잘까도 고민하고, 맨날 고민한단 말이에요. 근데 고민했으면 선택했을 때 고민한 데에 대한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 분 잘거 십 분 잘거 고민했을 때 오 분 자면 오 분 잔 거에 대한 후회가 있고 십 분 자면 후회, 십 분 잔 거에 대한 후회가 있으니까 우선 후회하지 말고
음.
인생을 잘 사는 게 목표가 아니라 저는 후회 없이 사는 게 우선 목표인 것 같아요.
후회 없이 사는 거.
제일 진짜 중요해요.
그럼 그걸로 해서 짠 하는 건배사가 있어?
건배사 오늘 없는데
음. 그럼 뭘 위하여 해도 되고 뭐, 음.
위하여?
누굴 위하여?
오케이.
음. 요, 요거 보고 해야 돼.
저는 살짝 개인주의라서 조정현의 이기적인 마음을 위하여.
응. 아, 그걸 위하여.
위하여.
진짜 죄송한데 혹시 쌤.
나이를 물어본 거야?
네. 아, 근데 저도 서른 오픈했는데.
마흔하나야.
얼마 차이 안 나네.
내가 일찍 시작했거든. 스물넷부터 시작해서.
와, 진짜요?
음.
대박이다. 이거 내가 악마의 재능이지.
어, 그래서 그랬던 거긴 한데, 그래서 뭐냐면 내 생각은, 어, 너랑 협업을 하고 싶은 거야. 내가 왜 정현이를 왜 좋아할까?
음.
단순히 아재 <laughs> 감성, 뭐 애니메이션 좋아하고 고음을 좋아하고 이거가 아니거든.
바이브.
이 친구는 그런 게 아니었던 거예요. 내가 내 안에서 뭔가 음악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게 있었던 거야.
근데 이제 쌤한테 제가 이걸 내, 내보이기에는 진짜 좀 저 기준에도, 왜냐면 보컬 쌤이니까 너무 어려웠다.
처음 얘기하는 거지.